자, 지난주는 애플 이슈를 얘기 안 할 수가 없겠죠. 작심하고 애플을 때린 중국 때문에 오히려 이제 미국에 더 큰 보복이 시작된다, 더 센 놈이 온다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것 때문에 돌아오는 주에 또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애플이 한 주 동안 두들겨 맞았습니다. 아, 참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장이 좋을 때는 미중 갈등 이런 거 아무리 나와도 또 올라요. 오를 때는 오르다가 이렇게 또 조정장이 나올 때가 되면은 갑자기 또 미중 갈등 악재가 부각되면서 아마 주식을 좀 하신 분들은 느끼실 겁니다. 이게 오를 때는 무슨 악재도 다 무시하고 떨어질 때는 호재보다도 이렇게 막 큰일 날 것처럼 또 부각시키는 게 또 증시고 또 뉴스고 그런 것 같은데, 일단 이번 주는 애플이 두들겨 맞았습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 한 주 동안 빠졌고요. 그래봤자 사실 최고점에서 십 퍼센트밖에 안 빠졌습니다. 물론 당연히 한 주 동안 애플 주주분들 기분 안 좋으셨겠지만 고점에서 십 퍼센트 조정 정도 받은 것 같고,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릴 거지만 중국이 아이폰 사용 금지 이런 것들을 강하게 때렸고, 또 빅테크가 골고루 빠진 게 아니고 미중 갈등 관련주들 위주로 빠졌습니다. 엔비디아 칠 점 칠 빠지고요. 테슬라 삼 점 칠. 아무래도 중국에 노출이 되어 있는 순서대로 좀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역시 반도체 주식들 많이 빠졌고요. 나스닥 많이 빠졌습니다. 상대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는 심지어 이 퍼센트 올랐죠. 소프트웨어 주식이나 중국과 조금 영향도가 덜하다 판단되는 주식들은 오히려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인데, 일단 가장 큰 이슈였던 애플 얘기 같이 좀 해봐야겠죠. 구월 육일 날 지난주에 중국 정부가 갑자기 중앙정부 직원들한테 아이폰 쓰지 마, 이제 직장에 아이폰 가져오지 마라고 하더니 그 다음날 바로 이제 확대합니다. 지방정부 그리고 국영기업한테까지 아이폰 쓰지 말라고 제재를 확장한다는 외신 기사가 나오면서 아이폰이 이틀 연속 쭉쭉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블룸버그가 확인해보니까 주요 정부 부처에 실제로 직원들한테 아이폰 사용금지 명령이 내려온 것으로 확인되었고, 그러니까 루머가 아닙니다. 이거 확인된 사실이고 아무래도 제재가 더 확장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우려가 끼는 거죠. 물론 이것 때문에 정말 애플이 큰일 난다 이런 것보다는 또 어떤 미중 갈등, 새로운 악재가 터질까 이런 것 때문에 시장이 약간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약 오천육백만 명 정도의 중국 국영기업 종사자가 있는데, 이 종사자분들이 아이폰을 못 쓰고 다른 핸드폰으로 갈아타면 아이폰 실적에 영향이 있지 않겠냐 이런 건데, 이게 진짜 실제로 현실적으로 이게 될지는 좀 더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려가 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주간 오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또 근데 이게 잘 보면은 좀 기막힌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제가 봤을 때 노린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딱 이제 애플 신제품 출시 일주일 전 기가 막히게 이 중국의 대표 아이티 기업인 화웨이라고 있죠. 화웨이의 신형 스마트폰이 깜짝 출시됩니다. 요건데요. 화웨이의 메이트 육십 프로라고 해서 이 화웨이가 원래 이때 발표할 예정이 아닌데 갑자기 깜짝 서프라이즈로 앞당겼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와요. 이제 애플 견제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자꾸 미국이 중국 때리니까 이제 보복성으로, 제재에 대한 반격성으로 일부러 보란듯이 이렇게 애플을 때렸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도된 거라는 얘기가 많아요. 보란듯이 화웨이 밀어주기. 그래서 애국 마케팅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미국산 쓰지 말고 중국산, 이제 국산 제품 쓰시다 이런 식으로 언론도 막 밀어붙이는 거죠.
실제로 화웨이가 미국 제재 때문에 거의 사 년 가까운 기간 동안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출시를 못했습니다. 트럼프 전 행정부 때부터 엄청 강하게 때렸기 때문에, 참고로 한때는 삼성전자보다도 더 잘 나가는 스마트폰이나 통신장비 일 위 기업이었어요. 얘가, 화웨이가. 그러니까 엄청 무시무시했던 기업인데 완전히 미국이 꺾어버렸죠. 근데도 지금 미국의 제재를 뚫고 또다시 첨단 스마트폰, 중국 기준에서는 첨단 스마트폰을 출시해서 지금 깜짝 놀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때문에 더 센 미국의 제재가 나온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기사도 보시면 미국이 뺨 맞았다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이제 서프라이즈로 갑자기 등장을 했으니까요. 왜냐하면 미국이 중국 반도체를 그렇게 개발 못하도록 반도체 수출 제재 이런 걸 때렸는데도 나름 최신형 스마트폰을 선보인 거죠. 화웨이가. 요 반도체라고 합니다. 당연히 지금 삼성전자나 티에스엠씨가 만드는 최첨단 초미세 공정 반도체에 따라오려면 오 년에서 칠 년 남았다고 하지만 그래도 미국 기준에서 봤을 때는 야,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따라왔지 싶은 거죠. 그래서 일명 초미세 공정의 기준인 칠 나노라는 수준을 달성했다 해가지고 지금 상당히 외신에서도 다루고 있는데, 지금 요 정도 기술이 가능한 거는 티에스엠씨나 삼성전자 정도만 가능하다고 평가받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특히 깜짝 놀란 이유가 여기 제가 빨간색 표시해놨지만 중국이 설계하고, 여태까지 고성능 반도체 이런 거 설계는 다 미국에 했는데 중국이 직접 설계하고 중국이 직접 자체 부품을 구십 퍼센트 이상 써서 그 설계된 반도체를 중국이 직접 생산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완전 기술 자립이 된 거죠. 말 그대로 이렇게만 된다면 이제 앞으로 미국이고 다른 나라가 필요 없이 기술 자립, 구십 퍼센트 이상의 부품이 다 중국 내에서 조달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된다면 정말 미국 입장에서 당황스러운 일이 되겠죠. 그렇게 틀어막았는데도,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천십팔 년 아이폰 수준 정도 아직 따라오려면 멀었다 하지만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미국이 막았는데도 해냈다 이런 게 있고, 또 그리고 한편에서는 아, 이거 좀 더 봐야 된다, 대량 양산할 능력이 안 된다, 이제 몇십만 대 조금 만들어서 판 거다, 내수용이다, 어차피 수출도 못한다 그렇게 하는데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상당히 위협적이죠. 그래서 워싱턴 포스트는 화웨이의 이 메이트 육십 프로 출시로 여태까지 했던 미국의 기술 제재가 실패했다라는 우려가 지금 끼고 있다라고까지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재밌는 영상에서 가져왔는데 조용히 칼을 갈고 아주 철저하게 비밀리에 붙여서 이 날을 준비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중국이. 여기 보시면 지금 화웨이랑 미국의 빅테크랑 부지런히 싸우고 있습니다. 막 화웨이가 밀어붙이니까 미국이 개입해서 경고를 합니다. 그러더니 이제 아주 그냥 주먹으로 쳐버리죠. 그래서 화웨이가 위기에 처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아주 칼을 갈고 있는 모습입니다. 내가 두고 보자. 바람이 불고 그리고 비가 오고 막 폭풍우가 몰아치고 더위가 오나 폭설이 오나 칼을 갈고 때를 기다려가지고 다시 등장했다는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면 메이트 육십 프로 로고입니다. 미국 손을 베어버리죠. 그래서 아주 절치부심해가지고 미국한테 지금 다시 도전하러 왔다라는 영상인데, 아마 이거 이제 중국의 어떤 네티즌이 만들었을 걸로 추정이 되는데, 그 정도로 지금 약간 화웨이의 미국 빅테크에 대한 도전, 재도전이 지금 되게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귀엽게 만들긴 했지만 사실 이게 증시나 경제 전반에 심각한 또 얘기가 될 수 있는 거죠. 미중 갈등 어떻게 또 얘기가 더 확대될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래서 중국 언론도 이 화웨이의 메이트 육십 프로 요게 미국 제재 실패 증거다 라면서 중국 관영지가 아주 애국 마케팅과 자화자찬합니다. 지금 중국 언론은 이제 파티라는 거죠. 야, 우리가 미국 한 방 먹였다 드디어. 맨날 당하기만 했는데. 그래서 관영 언론들 뭐라 그러냐면은 미국의 극단적인 탄압이 실패했다는 증거다. 미국의 제재로 가장 큰 타격을 입은 화웨이 스마트폰이 삼 년 만에 부활했다. 확실히 진짜 화웨이가 요즘 조용했거든요. 미국한테 두들겨 맞은 뒤로. 근데 갑자기 이렇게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낼 줄은 정말 몰랐었고, 또 관영 다른 언론에서는 지금 전방위적인 미국의 압박을 겪으면서도 오히려 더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만여 개의 부품을 국산화했다. 진짜 칼을 갈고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이 말에 따르면. 그래서 지금 계속 미국의 제재가 오히려 역효과가 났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게, 때리면 때릴수록 중국이 더 기술을 자립하려고 노력해서 지금 이번 주에도 보란듯이 애플 제재하면서 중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반도체 펀드를 조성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중국 재무부가 기금의 오분의 일, 한 십조 원 넘는 돈을 대기로 했고요. 국영기업들 돈 다 내놔가지고 오십오조 원 국가 펀드, 이른바 빅펀드라는 걸 조성해서 반도체 더 빨리 따라가겠다는 거죠. 그래서 물론 삼성이나 하이닉스 같은 기업들한테는 아직 격차가 오 년, 칠 년 기술력이 있다고 하지만 점점 점점 빠르게 따라오고 있는 거는 부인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돈을 쏟아붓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첨단 기술 전쟁은 계속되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도 상무부 장관이 조롱거리가 됐습니다. 놀림감이 됐어요. 조롱 밈 떴다라고 돼 있는데 밈이 약간 유행하는 사진이거든요. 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미국 상무부 장관이 심지어 지난주에 중국을 갔다 왔는데 보란듯이 중국이 지금 미국을 공격했잖아요. 그러니까 봐라, 상무부 장관이 아주 그냥 유명무실하다. 뭐 말만 맨날 세게 하고 하나도 제재 못했다. 제재 무용지물이다. 그러면서 상무부 장관이 이 메이트 육십 프로를 보면서 엄지척 해주고 있는 겁니다. 정작 중국 편이다. 완전 뭐 중국 다 살려준 거다. 도와준 꼴이다. 여기 완전 중국의 스마트폰 홍보 모델처럼 편집이 돼 있습니다. 이게 다 합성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놀림감이 된 상황이고요. 실제로 상무부 장관이 중국 제재할 때 나보다 강경한 상무부 장관 없었다. 난 엄청 세다. 이러고 더 강력한 채찍이 준비돼 있다 라고 지난주에 말했는데 아주 이 말이 그냥 무색할 정도로 중국이 보란듯이 기술 자립하는 걸 보여주면서 상당히 당황스러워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무부가 당연히 조사해야겠죠. 실패 논란이 막 부니까 지금 압박이 거세니까 화웨이 폰 조사하겠다. 지금 거기에 뭐가 들어갔는지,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빨리 따라왔는지, 어떤 경로로 이게 됐는지 조사하겠다. 백악관에서도 제대로 조사하고 대응하겠다라고 아주 강경하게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걸로도 부족하니까 지금 이제 극단적인 정치인들은 아예 전면 통제해야 된다. 이거 봐라. 이거 물렁물렁하게 해가지고 이런 거 아니냐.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중국 벼르고 있었던 정치인들이 아예 기술 수출 전면 중단해야 된다. 자꾸 깨작깨작 이건 되고 이건 안 되고 하니까 자꾸 저렇게 따라오지 않냐라는 뉘앙스에, 물론 이거 너무 극단적인 얘기입니다. 참고만 하시라고 가져왔는데, 이렇게까지도 지금 중국이 제재 위반한 거 뻔하다, 이거 확실하다, 법적으로 다 제재해놓은 거 뚫어가지고 우회해가지고 편법을 써서 했을 거다, 이거 조사 들어가야 된다 이러면서 이제 이런 얘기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미중 갈등 이슈가 좀 더 길어질지 격화될지 또 다른 악재가 튀어나올지는 좀 봐야겠습니다. 뭐 이러다가 정말 말 수도 있습니다. 맨날 극단적으로 싸울 것 같다가도 또 화해하기도 하고 이런 게 지정학적 싸움이기도 하기 때문에 봐야겠지만 현재는 그렇고, 또 금요일 같은 경우는 한국까지도 약간 불똥이 갑자기 튀었죠. 한국의 대표 반도체 기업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주가가 사 퍼센트까지 갑자기 혼자 급락했는데, 여기 보시면 외신이 갑자기 하이닉스를 지목합니다. 상관도 없는 우리나라 왜 건드려 하고 봤더니 화웨이 스마트폰을 이제 뜯어보니까 여기 딱 보이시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칩이 딱 들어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요것 때문에 이제 우려로 혹시 또 한국한테 또 제재 들어오는 거 아니냐, 제재 위반으로 괜히 시비 거는 거 아니냐 이런 것 때문에 급락을 했는데, 심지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제재 이후에 화웨이에 거래한 적도 없고 요거는 첨단 반도체랑 상관없는 거다라고 해도 일단 주가는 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요런 또 혹시 모른다는 불안감, 불확실성을 증시가 싫어하니까 그 핑계로 조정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려가 곳곳으로 반영됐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화웨이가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여기 화웨이가 조용하더니 이제 다음은 마소가 타깃이다 이런 얘기 나오는 게, 지금 애플의 경쟁인 스마트폰 출시했잖아요. 근데 내년에는 이제 피씨용 운영체제 윈도우 들어보셨죠? 윈도우, 마이크로소프트가 전 세계에서 장악하고 있는 피씨 운영체제의 윈도우인데 요거에도 경쟁 모델 내년에 출시하겠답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제 중국이 화웨이 조용히 돈 대주면서 빨리 애플 대체제 개발하고 피씨 마이크로소프트 대체제 개발해 이런 식으로 좀 밀어준 것 같고, 화웨이도 정말 미국의 제재를 먹으면서 두고 보자 이렇게 준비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하모니 오에스라는 걸 내년에 내놓는다고 하는데, 물론 내놓고 나서 시장의 반응은 봐야겠지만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또 마소도 때릴 수 있겠죠. 중국 정부가 갑자기 마소 너 나가 뭐 이런다든지 이런 식으로 미국의 빅테크를 공격할 수도 있다라는 우려도 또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미국이 중국 화웨이를 때리니까 중국이 미국은 못 들어가고 대체제인 중동, 사우디 이런 나라들하고 지금 중국이 편먹고 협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먹거리인 중동 이런 데 가서 이번 주에도 데이터 센터 오픈하고 클라우드 투자하겠다 막 밝히니까 마소도 그 다음날 바로바로 부랴부랴 우리도 중동에 투자한다라면서 서로 양보할 수 없는 모습인데, 어, 아주 화웨이가 이번에 작심하고 이것저것 많이 발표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에이아이, 지금 안 그래도 미국이 첨단 기술 대표인 에이아이 쪽을 지키기 위해서 중국을 저렇게 때리는 건데, 중국의 대표 기업인 텐센트가 보란듯이, 미국 보란듯이 지난주에 에이아이 챗봇을 공개하면서 우리가 미국의 대표 에이아이 챗지피티, 오픈 에이아이가 만든 챗지피티보다 우리가 앞선다 라고까지 아주 도발성 주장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미국 입장에선 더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야, 얘네들 봐라, 첨단 기술 못 따라오게 하려면 완전히 싹을 더 잘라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더 강력한 규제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우려가 있는 거고, 백악관도 곧 발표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단순히 애플 때리는 것뿐만 아니라 미중 갈등 심화 우려로 관련주들이 다 빠졌는데, 특히나 뭐 퀄컴 같은 주식은 중국에서 매출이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엄청 비중이 높아요. 그래서 퀄컴도 지난주에 칠 점 삼 퍼센트 폭락 가까운 모습을 하고요. 엔비디아도 물론 많이 빠졌습니다. 워낙 많이 올라서인 것도 있지만 이렇게 미중 갈등 핑계도 있었고, 반면에 인텔이라는 주식이 있는데 인텔은 오히려 나홀로 급등을 했습니다. 여기 반도체 주식 다 빠지는데 뭐 티에스엠씨고 반도체 장비, 이티에프 다 빠지는데 인텔이라고 하는 미국의 반도체 회사는 오히려 급등한 게 이제 미중 갈등이 본격화돼서 서로 완전 단절되고 공급망 분리되면 미국에서 생산하는 인텔, 생산기지인 인텔이 오히려 반사이익이다. 그런 기대감이 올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시장이 재빠르게 이제 공급망 재편에 대한 판단도 하는 거죠. 물론 일시적일 수 있겠지만 이런 움직임도 좀 흥미로워서 가져와 봤습니다. 반도체만 빠진 게 아니고 역시 미중 갈등 심화되면 또 이런 주식들이 빠집니다. 애플, 테슬라, 나이키, 나이키 요즘 모으신다는 분들도 있고, 스타벅스, 에스티로더, 티에스엠씨, 대만의 일 등 반도체 생산 기업이니까요. 보잉, 반도체 이티에프 이런 것들이 특히나 많이 빠졌습니다. 다 많이 빠졌지만요, 확실히. 그래서 미중 갈등 대표 피해주들이 이렇게 빠졌고, 이렇게 봤을 때 나는 그런 것들과 상관없이 이 기업은 사모은다 하시면 또 이런 조정 하락장이 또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쭉 정리 한번 해드렸는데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미중 갈등 체스판의 말, 요 폰이 돼버렸다. 체스 하시는 분들은 폰이라고 하잖아요. 이제 애플이 졸지에 하나의 말이 돼버렸다. 그러니까 세계 최강의 빅테크 기업임에도 미중 갈등 앞에서는 이렇게 체스판 위에 말인 거죠. 그래서 지금 중국이 애플을 어떻게 할지가 관건인데, 구독자분들은 어떠신가요? 일단 단기에 끝난다는 입장은 지금 중국이 어떻게 애플을 버리냐. 애플이 중국에 깔아놓은 공장도 있고 직원들도 있고, 지금 안 그래도 중국 경기 침체라 가지고 좋지도 않은데 애플을 막 때려가지고 애플 진짜로 중국에서 죽어버리면 이거 중국도 괜찮지 않은데 라는 게 이제 요 단기적인 입장, 단기에 끝난다, 이거 그냥 조정 핑계다, 이게 있고, 아니다, 지금 화웨이 봐라, 지금 칼을 갈고 온 것 같다, 이거 중국 정부가 화웨이를 등에 업고 한번 이참에 완전히 애플하고 이제 점점 분리돼서, 중장기적인 관점이죠, 점점 분리돼서 이제 화웨이 밀어주기 하는 거죠. 지금 애플이 워낙 잘 나가니까 쉽게 말해서 애플과 헤어질 결심을 한 거다. 중국도 이제 안 그래도 지금 애플도 탈 중국 한다 그러고 인도에다가 막 밀어주고 공장도 베트남, 인도 이런 데 옮겨가잖아요. 그러니까 어쭈 니네가 나가? 그러면 나도 이제 화웨이나 우리 국산 기업들로 대체하지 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미국 의존도 낮추려는 하나의 시그널이다. 이건 중장기로 봐야겠죠. 그래서 이게 단기에 끝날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아, 애플이 또 좀 주가가 중장기로 부진할 수도 있는 요인이 된다. 여태까지는 중국 덕분에 많이 컸던 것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아, 아니다. 뭐 또 맨날 그 공포 조장이다. 이거 뭐 애플이 무너지겠냐. 이 정도 가지고 끄떡없다. 단기다. 이거는 줍줍얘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둘 다 뭐 일리는 있는 얘기지만은 저는 지금은 애플을 중국이 버릴 수 있겠냐는 쪽에 한 표를 던지고 싶긴 한데, 제가 지난주에도 얘기 드렸지만 애플 걱정 정말 연예인 걱정이고, 여기도 중국인들이 애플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월급 받는 대로 비싸도 다 갖다 바친다고 할 정도로 기사들이 많이 나는데, 정말 여기서부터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공무원들한테 만약에 아이폰 사지 말라고 막 막으면 안 살까요? 정말로? <laughs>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도 회사에서 아이폰 앞으로 금지합니다 하면은 진짜 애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안 들고 다닐 뿐이지 하나 더 사가지고 뭐 집에 놓고 쓰신다든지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공무원들한테 억지로 회사에 들고 오지 말라고 한다고 이 애플 사랑, 중국인들 애플 특히 더 좋아하거든요. 정말 가장 빨리 팔리는 게 애플의 아이폰이잖아요. 중국에서. 엄청난 아이폰 사랑인데 이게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하고 싶을 텐데 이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요건 정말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가 너무 가볍게 보는 사안일 수도 있는데 이게 인위적으로 막는다고 될까? 애국 마케팅이 중요하긴 하지만 될까 싶긴 합니다. 특히 중국 엠지 세대들이 요거 아이폰을 쓰면서 자라가지고 한번 익숙해진 게 또 변화가 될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애플의 브랜드 가치가 어떨지에 따라서 결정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요거는 단기 노이즈가 아닐까, 한 번씩 나오는 미중 갈등 핑계가 아닐까 싶긴 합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주에 아이폰 발표 파티가 있는데 아, 중국이 약간 초를 쳤죠. 하지만 생각보다 반응도 좋고 잘 나오면 주가도 다시 금방 또 회복할 수도 있는 게 애플이니까 한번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구월 십이일 날 미국 기준으로는 오후 한 시고 한국 기준으로는 십삼 일 새벽으로 넘어가는 오전 두 시 발표되는데 뭐 행사 전후로 기대감, 실망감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찝찝한 얘기지만 행사 후에 주가는 보통은 좋지 않았습니다. 아쉽게도 애플이 보통은 구월 행사 전까지 주가가 오르다가 행사 이후에 실망 매물이 나오는 경우가 최근 오 년 동안 네 번, 그러니까 오분의 사의 확률로 하락이었는데 이번에는 공교롭게도 먼저 중국이 초를 쳐놔가지고 주가가 보통 기대감에 올랐다 빠지는데 지금 미리 빠져 있어가지고 이 통계랑 좀 안 맞을 수도 있고, 어디까지나 통계는 통계일 뿐이니까 이번에는 알 수 없겠지만 참고 정도 해두시라고 넣어놨습니다. 돌아오는 주에 추가 악재가 나오냐 마냐의 게임일 것 같은데 이러나 저러나 애플 조정은 저는 기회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쭉 보여드렸지만 지금 결국 본질은 첨단 기술 전쟁이잖아요. 미중이 정말 지켜야 되는 시장이 첨단 기술이고 에이아이 반도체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으르렁거리는 건데, 거기에 핵심에 있는 이런 빅테크들은 무너질래야 무너지기도 쉽지 않지 않을까 싶어서 강력한 기술과 브랜드 가치 또 해자가 있는 기업들이니까 요번 기회에 조정에 또 눈여겨봤던 기업 있으시면은 매수 찬스로 삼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지수 빠지거나 반도체 이티에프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미중 갈등 관련주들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될 것 같고, 돌아오는 주엔 그거 말고도 지금 애플 신제품 발표도 있지만 또 에이알엠이라고 하는 최대 반도체 설계 기업이 목요일날 상장 예정입니다. 구월 십사일 날 아마도 별 이슈가 없으면 나스닥 상장할 텐데 이런 것들이 잘 되면 또 반도체나 빅테크 갑자기 또 반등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수요가 강했다. 투자자들 관심이 예상보다 뜨겁다. 원래 우리나라도 뭐 공모주 같은 거 나오면은 상한가 가면은 사람들 관심이 막 붙잖아요. 그래서 한번 봐야겠습니다. 생각보다 뭐 저조할지 관심이 뜨거울지. 그리고 지금 미국 국회의원 정치인들이 비공개로 에이아이 포럼을 처음으로 엽니다. 지금 오픈 에이아이, 엔비디아, 마소, 메타, 테슬라 씨이오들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미국 에이아이에 대해서 국회의원들하고 얘기를 하는 자리가 처음으로 열리는데, 뭐 이런 것도 지금 결국은 미국도 에이아이 기술에 대해서 엄청나게 심각하고 중요하게 여긴다는 하나의 증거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뭐 이런 미중 갈등 본질적인 걸 생각해보면 주가 하락은 기회가 아닐까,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래서 캘린더 참고하시고요. 기회는 기회고 단기적으로 주가 변동은 있을 수 있으니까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같이 투자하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최근에 테슬라 주가가 좀 많이 빠지면서 오히려 구독자분들의 관심은 좀 늘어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인지 요즘 대형 증권사들에서도 테슬라 주식을 경품으로 주는 이벤트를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미래에셋증권에서 테슬라 주식 일억 원치를 경품으로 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서비스 이용 동의만 해도 응모권 다섯 장을 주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저도 응모권 받자마자 바로 응모를 했는데요. 와, 제가 응모하는 시점에 보니까 벌써 거의 육만 건 이상 응모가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경품 금액 자체가 크다 보니까 관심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 참고로 구월까지 응모 가능하니까 관심 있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한번 이벤트 참여하셔서 꼭 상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